지금은 집에 가는 길이야. 오늘은 싸이 흠뻑쇼를 예매하기 위해서 PC방에 갔다. 원래 안 가려고 했는데 친구들 3명이 다 가서 나도 따라가려고 부랴부랴 PC방을 갔다. 근데 나 원래 안 가려고 그랬는데 가려고 하는 나도 PC방을 가는데 선수 치던 2명이 안 가니까 완전 비웃었는데, 중요한 건 PC방 갔는데 아무것도 들어가지지가 않아. 그래서 메이플을 한 1시간 하고 왔지. 근데 이수연이 핸드폰으로 한다 그래서 솔직히 좀 비웃었는데 이수연이 예매 성공했땅. 이수연이 예매 성공했어. 그래서 우리는 흠뻑쇼에 가게 되었다. 사실 아직 믿기지 않는다. 내가 흠뻑쇼라니. 진짜 가나? 어쨌든 흠뻑쇼를 가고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일기를 쓰는 이유는 곧 이사하는데 이 길이 그리고 지금 공기가 굉장히 좋고 날씨도, 저 사람 왜 저러노? 노래를 부르면서 <laughs> 날씨도 너무 좋고 선선하고 적당히 춥고 바람 춥고 적당히 바람도 불고 날도 선선하고 꿉꿉하지도 않고 이 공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는 마스크를 쓰면 안 돼. 왜냐면 여기 공기가 진짜 좋다. 암튼 이제 이사 가니까 이 오르막길도 지겹다 지겹다 했는데 서운해져서 그래서 일기를 쓰고 있다. 냄새도 기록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냄새는 기록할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향기, 향기. 이건 향기야. 여기 옆에 집이 다 나갔는데 여기만 안 나갔어. 아, 현대빌라 303호 최악. 오토바이 엄청 지나감. 맑다 맑아. 암튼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다. 집에 가서 유신사 일하고 쉬고 빨래 널고 집안 청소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야겠다. 오지마, 도망가. 안녕. 자, 현대빌라. 내가 좋아하는 산.